보도에 따르면 김선호의 부모는 매달 수천만 원에 달하는 급여를 받았고, 법인 카드는 담뱃값과 유흥비 등 사적 용도로 사용된 정황이. 안녕하십니까, 강일홍의 클로즈업입니다. 차은우에 이어 또 한 명의 톱스타가 이른바 세금 리스크에 발목을 잡혔습니다. 이번엔 배우 김선호입니다. 한때 로코킹으로 불리며 대중의 사랑을 한몸에 받았던 배우, 그리고 5년 전 사생활 논란을 딛고 힘겹게 재기했던 인물입니다. 그런 김선호가 이번에는 탈세 의혹이라는 훨씬 무거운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오늘은 이 사안을 단순한 연예 뉴스가 아니라 왜 지금 이 시점에서 이렇게까지 여론이 악화되고 있는지, 그리고 왜 김선호에게는 이번엔 동정표조차 사라졌는지 차분하게 짚어보겠습니다. 논란의 시작은 한 언론 보도였습니다. 김선호가 2024년 1월 서울 용산구 자신의 자택 주소지에 공연 기획 목적의 개인법인을 설립했고, 대표이사는 본인, 사내 이사와 감사는 각각 부친과 모친으로 등록돼 있었다는 내용입니다. 문제는 이 법인의 운영 방식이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김선호의 부모는 매달 수천만 원에 달하는 급여를 받았고, 법인 카드는 담뱃값과 유흥비 등 사적 용도로 사용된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차량 역시 법인 명의였다는 의혹도 함께 제기됐죠. 여기까지가 현재까지 드러난 의혹의 골자입니다. 아직 법적 판단은 내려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구조만 놓고 보면 이미 대중의 의심을 사기에 충분한 그림입니다. 논란이 커지자 소속사 판타지오는 공식 입장을 내놨습니다. 요지는 이렇습니다. 해당 법인은 연극 제작을 위한 목적이었고 절대 탈세나 절세를 위해 설립된 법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또 판타지오로 이적한 이후 실제 사업 활동이 없었고 현재는 폐업 절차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정리된 해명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론은 이 해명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의혹은 더 커졌습니다. 왜일까요? 여기서 주목받은 인물이 있습니다. 현직 회계사이자 변호사입니다. 회계 변호사는 이 해명을 두고 상당히 안일한 판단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소속사 말대로 실제 사업 활동이 없었다면 법인카드 사용도 부모에게 지급된 급여도 없어야 정상입니다. 만약 실체 없는 상태에서 법인 자금이 계속 빠져나갔다면 세법상 이는 업무 무관 비용, 즉 가지급금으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국세청은 이를 대표자가 사실상 보너스를 받은 것으로 간주하는 상여 처분을 내릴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자금의 성격에 따라 횡령이나 배임 논란으로까지 확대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특히 폐업 중이라는 해명은 결코 안전한 카드가 아닙니다. 간판을 내린다고 해서 기존의 자금 흐름과 회계 기록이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폐업 시점은 세무당국이 전체 거래 내역을 정리해서 들여다보기 가장 좋은 시점이 되기도 합니다. 김선호는 이미 한번 큰 논란을 겪은 배우입니다. 2021년 사생활 논란으로 이미지에 치명타를 입었고 한동안 활동을 중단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개인의 사생활이라는 인식이 강했고 시간이 흐르며 연기력으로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은 다릅니다. 세금 문제는 사생활보다 훨씬 민감합니다. 왜냐하면 세금은 모든 국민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의무이기 때문입니다. 대중은 이렇게 묻습니다. 우리는 꼬박꼬박 세금을 내는데 왜 스타들은 다른 길을 찾으려 하나? 이 질문 앞에서 동정은 설 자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논란에서 김선호에게는 억울하다는 여론보다 왜 또 이런 일이 반복되나, 이런 냉소가 더 크게 들리는 겁니다.
문제는 타이밍입니다. 김선호는 최근 넷플릭스 이사랑 통역 되나요를 통해 글로벌 시청 순위 1위를 기록하며 화려한 재도약에 성공했습니다. 여기에 티빙 언프렌드, TVN 의원님이 보우하사, 디즈니 플러스 현혹까지 차기작이 줄줄이 대기 중입니다. 대부분 촬영을 마쳤거나 후반 작업만 남은 상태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주연 배우의 세금 의혹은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제작사, 플랫폼, 투자자 모두에게 직접적인 리스크로 작용합니다. 사생활 논란과 달리 세금 문제는 방영 강행도 홍보도 쉽게 결정하기 어렵습니다. 차은우에 이어 김선호, 같은 소속사에서 유사한 세금 이슈가 연달아 터졌다는 점은 결코 우연으로만 볼 수 없습니다. 이는 개인의 일탈을 넘어 연예계 전반의 수익관리 문제와 세무인식에 문제가 있는 것 아니냐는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가족법인, 1인 법인, 비용 처리라는 이름의 관행. 과거에는 회색지대였을지 모르지만 이제는 더 이상 대중의 눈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아직 김선호의 탈세 의혹은 법적으로 결론이 난 사안은 아닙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하나입니다. 명확하지 않은 해명은 신뢰를 회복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김선호는 이미 한 차례 대중의 관용을 받았습니다. 5년 전 불거졌던 사생활 논란, 전 여자친구가 본인에게 낙태 종용 등 각종 인성 문제를 저지른 인물이라고 김선호를 저격하면서 논란이 된 사건이죠. 관련 내용이 네티즌들 사이에 설왕설래하면서 연예뉴스 랭킹 상위권에 줄을 세웠고, 네이트판 원 글이 350만 뷰를 돌파한 뒤 각종 커뮤니티에 퍼지면서 논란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이 일로 김선호는 절체절명 위기에 빠졌지만 억울한 누명을 쓴 것이라는 결론이 나면서 재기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두 번의 기회는 없습니다. 특히 그것이 세금 문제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폐업도 침묵도 아닙니다. 형식이 아니라 실질을 설명하는 정면 돌파입니다.
이번 세금 리스크가 김선호 개인의 위기로 끝날지, 아니면 연예계 전체에 경종을 울리는 사건으로 남을지, 분명한 건 대중의 시선은 냉정하다는 것입니다. 강일홍의 클로즈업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